당신의 혈관 지금도 조용히 막히고 있을 수 있습니다. 몸은 아무렇지 않은데 어느 날 갑자기 쓰러졌다는 사람 이야기 들어보셨죠? 그게 꼭 남의 얘기만은 아닙니다. 뇌졸중, 심근경색, 협심증. 이런 병들은 대부분 아무 증상 없이 찾아옵니다. 통증도 없고 겉으론 멀쩡해 보이는데 어느 날 갑자기 쓰러지는 거죠. 왜일까요? 바로 우리 몸속 혈관이 무너지고 있기 때문입니다. 건강검진 결과는 괜찮다고 나왔는데도 왜 갑자기 그런 일이 생길까요? 그 이유는 우리 혈관은 아플 때까지 아무 소리도 하지 않기 때문입니다. 혈관이 70% 이상 막혀도 뚜렷한 증상이 거의 없습니다. 그러다 어느 순간 말 그대로 폭탄처럼 터져버리는 겁니다. 하지만 더 무서운 건 따로 있습니다. 이렇게 혈관이 막히는 이유가 바로 우리가 매일 먹는 음식 때문이라는 사실입니다. 단 음료, 기름진 튀김, 밤늦게 먹는 라면. 하루 한 끼쯤이야 괜찮겠지 라는 생각이 혈관을 망치는 지름길입니다. 혈관은 우리가 뭘 먹느냐에 따라 10년을 더 살 수도 10년을 먼저 쓰러질 수도 있는 장기입니다. 그리고 좋은 소식도 하나 있습니다. 먹는 음식으로 막힌 혈관을 되돌릴 수도 있다는 것. 약보다 강한 식재료가 있다는 사실 믿기시나요? 실제로 여러 연구에서 밝혀졌습니다. 일부 식재료는 나쁜 콜레스테롤을 줄이고 혈전을 막고 심지어는 혈관 내 노폐물을 씻어내는 작용까지 한다고 합니다. 하지만 문제는 정보가 너무 많다는 겁니다. 좋다더라는 이야기만 믿고 이것저것 챙겨 먹다 보면 효과도 없고 오히려 탈이 나기 쉽습니다. 그래서 오늘은 정말 과학적으로 의학적으로도 인정받은 혈관 청소부 식재료 3가지만 딱 짚어서 알려드릴 겁니다. 하루 한 끼 식단만 바꿔도 혈관 건강은 분명히 바뀝니다. 건강은 내가 지킬 때만 내 것이 됩니다. 그렇다면 질문 하나 드릴게요. 당신은 지금 혈관을 깨끗하게 해주는 음식을 먹고 있나요? 우리 몸속 혈관을 깨끗하게 해주는 음식, 첫 번째는 바로 마늘입니다. 마늘은 수천 년 전부터 전 세계에서 약처럼 여겨져 온 식재료입니다. 단순히 요리에 풍미를 더하는 양념 재료가 아니라 실제로 우리 몸의 혈관을 보호하고 건강을 지키는 천연 치료제로 수많은 연구에서 입증되고 있습니다. 특히 마늘은 알리신이라는 독특한 유효 성분 덕분에 강력한 건강 효과를 발휘합니다. 이 알리신이 바로 마늘 특유의 매운 향과 맛을 내는 성분이자 항균 항염 항산화 작용의 핵심입니다. 가장 중요한 건 이 알리신이 혈액을 묽게 하고 혈관을 넓히며 혈압을 낮추는 작용을 한다는 점입니다. 즉, 마늘을 꾸준히 섭취하면 혈전 형성 위험이 줄어들고 동맥이 막히는 걸 예방할 수 있다는 거죠. 실제로 영국과 독일, 일본 등에서 진행된 연구에 따르면 마늘은 고지혈증 환자의 LDL 콜레스테롤 수치를 평균 수치를 낮추는 효과를 보였다고 합니다.
또한 혈관 내 염증을 줄이고 산화 스트레스를 억제해 동맥 경화의 진행을 늦추는 데도 도움이 됩니다. 마늘의 또 다른 장점은 자연스러운 혈압 조절 효과입니다. 고혈압 환자에게 마늘 추출물을 12주 이상 섭취하게 했더니 약을 먹지 않고도 수축기 혈압이 유의미하게 떨어졌다는 결과도 있습니다. 이런 결과들이 쌓이면서 마늘은 이제 단순한 식재료가 아니라 혈관을 청소하는 식물성 약이라고 불리게 된 것입니다. 게다가 마늘은 항바이러스 작용도 뛰어나기 때문에 감기나 독감 시즌에 면역력을 높이는 데도 도움이 됩니다. 하지만 여기서 주의할 점이 하나 있습니다. 마늘은 어떻게 먹느냐에 따라 효과가 달라진다는 점입니다. 생마늘을 자르거나 다졌을 때 알리신이 생성되기 시작합니다. 그런데 바로 열을 가하면 이 알리신이 파괴될 수 있기 때문에 잘게 썰거나 으깬 후 10분 정도 둔 다음 익히는 것이 좋습니다. 또한 너무 많은 양을 한꺼번에 먹으면 위에 자극이 갈 수 있고 일부 사람들에게는 속쓰림이나 복통, 심지어 알레르기 반응도 일어날 수 있습니다. 그래서 하루 적정 섭취량은 생마늘 기준으로 2쪽, 익힌 마늘은 4쪽 정도가 적당하다고 전문가들은 말합니다. 먹는 방식도 다양합니다. 생으로 먹기 어렵다면 구운 마늘, 마늘 장아찌, 흑마늘, 마늘즙 등 여러 형태로 즐길 수 있습니다. 특히 흑마늘은 발효를 통해 알리신은 줄어들지만 항산화 성분은 더 증가해 위에 부담 없이 먹을 수 있는 대체 방법으로 각광받고 있습니다. 또 한 가지 팁을 드리자면 마늘을 올리브오일과 함께 조리하면 알리신의 흡수율이 높아진다는 연구 결과도 있습니다. 결국 핵심은 꾸준히 적당히 잘 익혀서 먹는 것입니다. 당장 눈에 띄는 효과는 없을 수 있어도 하루 한두 쪽씩 마늘을 챙겨 먹는 습관은 10년 뒤 당신의 혈관 나이를 10살 더 젊게 만들어줄 수 있습니다. 의약품보다 느리지만 훨씬 더 자연스럽고 부작용 없는 방법으로 내 몸을 바꿔주는 식재료. 그게 바로 마늘입니다. 혈관이 조용히 막히는 만큼 조용히 치유해줄 식탁 위에 주치의가 필요한 시대입니다. 오늘 식사에 마늘 한쪽 어떻게든 꼭 챙겨보세요. 당신의 혈관은 분명히 그 변화를 알아챌 겁니다. 마늘이 혈관 건강에 좋은 이유는 단순히 피를 맑게 해주는 것에서 그치지 않습니다. 마늘은 체내에서 콜레스테롤 수치를 낮추고 혈관 벽에 쌓이는 지방 찌꺼기를 줄이는 데 효과적인 자연 성분입니다. 우리 몸속 콜레스테롤은 두 종류가 있습니다. 하나는 좋은 콜레스테롤로 불리는 HDL이고 다른 하나는 나쁜 콜레스테롤로 불리는 LDL입니다. 마늘은 이 LDL 콜레스테롤을 낮추는 데 도움을 줍니다. 혈관 안쪽 벽에 LDL이 쌓이면 점점 공간이 좁아지고 결국 혈류가 막히게 됩니다. 이것이 바로 동맥경화입니다.
동맥경화는 초기에는 증상이 없다가 어느 날 갑자기 심근경색이나 뇌졸중으로 이어질 수 있습니다. 그런데 마늘을 꾸준히 섭취하면 이 LDL의 산화를 막고 혈관 벽에 달라붙는 걸 줄여줍니다. 실제로 독일에서 진행된 임상시험에서는 마늘 보충제를 섭취한 사람들의 혈중 LDL 수치가 약 15% 낮아졌다는 결과가 나왔습니다. 그뿐만 아니라 HDL 수치는 오히려 올라간 사례도 보고되었습니다. 이런 균형이 바로 심장질환 예방에 매우 중요합니다. 또한 마늘은 혈압을 조절하는 데도 탁월한 식품입니다. 고혈압은 혈관 벽에 지속적으로 압력이 가해지면서 손상을 일으키는 만성 질환입니다. 마늘은 혈관을 이완시키는 효과가 있어 혈압을 자연스럽게 낮춰줍니다. 특히 수축기 혈압이 높거나 이완기 혈압이 높아진 사람들에게 도움이 된다고 알려져 있습니다. 호주에서 진행된 연구에 따르면 마늘 추출물을 12주 동안 복용한 고혈압 환자들의 수축기 혈압이 평균 10 정도 떨어졌습니다. 이 수치는 일반적인 혈압약과 유사한 효과라고 할 수 있습니다. 무엇보다 마늘의 가장 큰 장점은 복합적인 작용입니다. 하나의 문제만 해결하는 것이 아니라 혈압과 콜레스테롤, 혈류 흐름, 염증까지 전반적으로 조절해주는 다기능 식품이라는 것입니다. 마늘은 또한 강력한 항산화 작용을 통해 혈관을 손상시키는 활성산소를 제거하는 역할도 합니다. 활성산소는 세포를 산화시키고 노화시키는 물질인데 마늘 속의 알리신과 셀레늄이 이 활성산소를 중화시켜줍니다. 이 덕분에 혈관의 노화를 늦추고 혈관 벽의 탄력을 유지할 수 있는 것입니다. 그러면 마늘을 어떻게 먹는 것이 가장 효과적일까요? 생마늘은 알리신 함량이 가장 높지만 위가 약한 사람에게는 부담이 될 수 있습니다. 따라서 생으로 섭취할 경우에는 하루 한쪽에서 두 쪽을 넘기지 않는 것이 좋습니다. 구운 마늘이나 찐 마늘은 매운맛이 사라지고 소화에도 부담이 덜하기 때문에 추천할 만합니다. 흑마늘은 마늘을 일정 온도에서 발효시켜 만든 것으로 냄새는 약해지고 항산화 효과는 더 강해집니다. 하루에 흑마늘 2개에서 3개 정도가 적당량입니다. 마늘즙이나 마늘황 같은 제품도 활용할 수 있지만 제조 과정에서 유효 성분이 얼마나 남아있는지는 제품마다 차이가 큽니다. 가급적이면 직접 다진 마늘이나 통마늘을 조리해서 섭취하는 것이 가장 바람직합니다. 마늘은 공복에 먹는 것보다 식후에 먹는 것이 속에 부담이 덜 갑니다. 기름에 살짝 볶아 먹으면 흡수도 더 잘 되고 위도 편안하게 유지할 수 있습니다. 마늘을 너무 많이 먹으면 복통이나 설사를 유발할 수 있기 때문에 하루 적정량을 지키는 것이 중요합니다. 또한 마늘은 혈액 응고를 억제하는 작용도 있기 때문에 혈액 희석제를 복용 중인 사람은 반드시 전문가와 상담해야 합니다.
특히 아스피린이나 와파린 같은 약을 복용 중이라면 마늘 섭취를 조절해야 할 수도 있습니다. 이 모든 점을 종합해보면 마늘은 단순한 향신료가 아닙니다. 매일 식탁 위에서 당신의 혈관을 조용히 지켜주는 천연 보약입니다. 우리의 몸속 혈관을 깨끗하게 해주는 음식, 그 두 번째는 바로 토마토입니다. 토마토는 단순한 과일이 아닙니다. 혈관을 젊고 깨끗하게 유지해주는 대표적인 천연 항산화 식품입니다. 특히 중년 이후 혈압이 오르고 콜레스테롤이 높아지기 시작한 사람들에게 토마토는 반드시 챙겨야 할 식재료입니다. 토마토가 혈관 건강에 좋은 가장 큰 이유는 바로 라이코펜이라는 성분 때문입니다. 라이코펜은 강력한 항산화 물질로 체내 활성산소를 제거해 세포 노화를 늦추고 혈관을 보호하는 역할을 합니다. 이 라이코펜은 토마토의 붉은색을 내는 색소이기도 합니다. 연구에 따르면 라이코펜은 비타민C보다 항산화력이 100배 이상 강한 성분으로 평가받고 있습니다. 특히 산화된 LDL 콜레스테롤이 혈관 벽에 들러붙는 것을 막아주는데 탁월한 효과가 있습니다. 산화 LDL은 혈관을 막는 직접적인 원인입니다. 토마토를 꾸준히 섭취하면 이 산화를 억제해 동맥경화와 심장질환의 위험을 낮출 수 있는 것입니다. 또한 토마토는 혈압 조절에도 도움을 줍니다. 토마토에 들어있는 칼륨 성분은 체내 나트륨 배출을 촉진하여 혈압을 낮추는 작용을 합니다. 나트륨은 짜게 먹는 식습관 때문에 쉽게 과다 섭취되는 성분인데 이것이 혈압을 올리는 주된 원인입니다. 토마토 한 개에는 평균 300mg 이상의 칼륨이 들어있습니다. 따라서 하루에 토마토 한 개만 먹어도 나트륨 균형을 어느 정도 맞추는 데 도움이 됩니다. 또한 토마토에 함유된 비타민 O와 비타민 E는 혈관 벽의 탄력을 유지하는 데 필수적인 항산화 성분입니다. 이들 영양소는 혈관의 노화를 늦추고 세포막을 건강하게 유지시켜줍니다. 토마토는 생으로 먹는 것도 좋지만 익혀 먹었을 때 라이코펜의 체내 흡수율이 4배 이상 증가합니다. 특히 토마토를 올리브유에 볶거나 수프로 끓이면 지용성인 라이코펜이 체내에서 더 잘 흡수됩니다. 한 연구에서는 익힌 토마토를 10주 이상 꾸준히 섭취한 그룹이 그렇지 않은 그룹에 비해 혈중 LDL 콜레스테롤 수치가 약 10% 감소했다는 결과도 있습니다. 뿐만 아니라 혈소판 응집을 억제해 혈액이 응고되는 것을 막는 작용도 확인되었습니다. 이러한 작용 덕분에 토마토는 혈전을 예방하고 혈액순환을 원활하게 해주는 식품으로 각광받고 있습니다. 하루에 먹는 양은 상황에 따라 다르지만 보통 중간 크기 토마토 1개에서 2개 정도면 충분합니다. 토마토 주스를 활용해도 좋지만 설탕이 첨가되지 않은 100% 토마토 주스를 선택해야 합니다. 가장 좋은 방법은 신선한 토마토를 조리해서 먹는 것입니다. 토마토 계란볶음, 토마토 된장국, 토마토 스튜, 다양한 방식으로 즐길 수 있습니다.
특히 아침 식사에 익힌 토마토를 곁들이면 하루 혈압 관리에 도움이 됩니다. 중년 이후 토마토 섭취가 중요한 이유는 또 있습니다. 노화가 진행될수록 체내 활성산소가 증가하고 혈관 벽은 점점 약해집니다. 이때 토마토의 라이코펜과 항산화 성분은 혈관을 안쪽에서부터 보호해주는 작용을 합니다. 또한 토마토에는 섬유질도 포함되어 있어 장 건강과 함께 간접적으로 혈중 지방 수치 조절에도 도움이 됩니다. 한 가지 주의할 점은 토마토를 공복에 많이 먹으면 위에 부담이 될 수 있다는 점입니다. 신맛을 내는 구연산과 아스코르브산이 위산 분비를 자극할 수 있기 때문입니다. 그래서 위가 약한 사람이라면 식사와 함께 섭취하거나 익혀 먹는 것을 추천합니다. 그리고 반드시 잘 익은 붉은 토마토를 선택하는 것이 좋습니다. 라이코펜은 토마토가 완전히 붉게 익을수록 농도가 높아지기 때문입니다. 너무 덜 익은 녹색 토마토에는 솔라닌 같은 독성 성분이 있을 수 있으므로 주의가 필요합니다. 결론적으로 토마토는 식탁에서 매일 만날 수 있는 가장 간편하고 효율적인 혈관 건강 식재료입니다. 하루 한 접시 익힌 토마토 요리. 그 꾸준한 습관이 당신의 심장을 지켜줍니다. 토마토는 한 끼 반찬이 아니라 혈관을 살리는 매일의 필수품입니다. 많은 사람들이 토마토를 단순한 채소처럼 생각하지만 사실 토마토는 과일에 가까운 성격을 가진 기능성 식품입니다. 특히 지중해 식단의 핵심 식재료 중 하나로 전 세계적으로 심혈관 질환 예방 효과가 입증된 식단에 빠지지 않고 등장하는 것이 바로 토마토입니다. 지중해 식단은 세계보건기구가 가장 건강한 식단으로 꼽은 식습관이며 실제로 이 지역 사람들은 심장질환 사망률이 낮고 평균 수명도 깁니다. 이 식단에서 중요한 역할을 하는 것이 토마토의 항산화 능력입니다. 그 중에서도 가장 주목받는 성분은 앞서 언급한 라이코펜입니다. 그런데 흥미로운 사실이 하나 있습니다. 라이코펜은 몸에 들어오면 지방과 결합해 흡수됩니다. 그래서 토마토를 그냥 먹는 것보다 올리브오일에 볶거나 기름을 약간 섞어 조리한 형태로 먹는 것이 흡수율이 훨씬 높습니다. 실제로 조리된 토마토를 매일 섭취한 실험군은 생토마토를 먹은 군보다 혈중 라이코펜 수치가 3배 가까이 높게 나왔습니다. 또한 이 성분은 뇌혈관에도 긍정적인 영향을 미칩니다. 라이코펜은 혈관 내 염증 반응을 억제하여 알츠하이머병과 같은 퇴행성 뇌질환의 위험을 줄여주는 역할도 합니다. 한 연구에 따르면 치매 위험이 높은 노년층 그룹 중 토마토 섭취량이 많은 사람들은 인지 기능 저하 속도가 더디게 나타났습니다. 뿐만 아니라 토마토에 함유된 폴리페놀 계열의 항산화 성분들은 혈관 내피 세포의 기능을 강화하고 혈관의 탄력을 유지하는 데 필수적인 역할을 합니다. 토마토의 혈당 지수도 낮은 편이라 당뇨 환자나 혈당 조절이 필요한 사람들에게도 좋은 선택입니다.
혈당 지수가 높지 않기 때문에 혈당을 급격히 올리지 않고 포만감을 주며 식욕 조절에도 도움을 줍니다. 토마토는 또 하나의 중요한 건강 요소인 체지방 감소와도 관련이 있습니다. 한 실험에서는 비만 성인에게 토마토 주스를 매일 한 잔씩 섭취하게 했더니 8주 후 평균 체지방률이 5% 감소했다는 결과도 나왔습니다. 이는 토마토가 인슐린 저항성을 개선하고 체지방 축적을 억제하는 작용을 한다는 것을 보여줍니다. 또한 토마토는 이뇨 작용이 있어 부종 완화에도 효과적이며 간 해독 기능에도 긍정적인 영향을 미칩니다. 간 건강이 혈액 속 지방 수치와 밀접하게 연결되어 있기 때문에 토마토를 꾸준히 섭취하면 간을 보호하면서 혈관 건강도 함께 지킬 수 있는 이점이 있는 셈입니다. 이처럼 토마토는 단 하나의 기능에만 좋은 것이 아니라 심장, 뇌, 간, 혈관까지 전반적인 건강을 관리하는 식재료입니다. 섭취 방법으로는 생으로 먹는 것 외에도 삶거나 찌거나 구워 먹는 방식이 있습니다. 전자레인지에 토마토를 1분만 데워도 라이코펜의 흡수율은 올라가고 신맛은 줄어들어 위 부담도 줄어듭니다. 또한 토마토와 함께 먹으면 시너지 효과를 내는 식재료도 있습니다. 그중 대표적인 것이 바로 올리브오일과 계란입니다. 토마토와 계란을 함께 볶으면 단백질과 지방, 항산화 성분이 조화를 이루어 혈관 보호에 이상적인 조합이 됩니다. 이처럼 일상에서 쉽게 조리할 수 있고 맛도 좋고 영양도 뛰어난 식품은 많지 않습니다. 다만 주의해야 할 점은 케첩이나 토마토 소스 제품에는 설탕과 나트륨이 많이 들어있다는 사실입니다. 시판 소스는 라이코펜 함량은 낮고 오히려 혈관에 해로운 성분이 많을 수 있으니 되도록이면 가공되지 않은 신선한 토마토를 직접 조리해서 섭취하는 것이 좋습니다. 토마토는 계절에 따라 맛이 다르지만 냉장 보관보다는 실온 보관이 향과 영양을 유지하는 데 유리합니다. 보관할 때는 꼭 줄기를 아래로 향하게 두면 오래 두고 먹을 수 있습니다. 오늘 식탁에 익힌 토마토 반 접시를 올려보세요. 꾸준히 먹는 것만으로도 혈관은 맑아지고 내 몸은 점점 가벼워집니다. 마늘이 혈액을 묽게 한다면 토마토는 혈관을 깨끗하게 닦아주는 역할을 합니다. 생강은 오랜 시간 약처럼 사용되어 온 대표적인 향신료입니다. 그런데 이 생강이 단순히 몸을 따뜻하게 해주는 정도가 아니라 혈관 건강을 지켜주는 강력한 천연 식재료라는 사실 알고 계셨나요? 생강에는 진저롤과 쇼가올이라는 강력한 활성 성분이 들어있습니다. 이 두 가지는 혈관을 확장시키고 염증을 줄이며 혈액순환을 촉진하는 데 중요한 역할을 합니다. 특히 진저롤은 생강을 신선한 상태로 먹었을 때 가장 많이 존재하는 성분이고 쇼가올은 열을 가했을 때 더 많이 생성됩니다.
이 두 성분은 혈액을 묽게 만들고 혈소판이 서로 뭉치는 것을 억제해 혈전을 예방하는 데 도움을 줍니다. 혈전은 피 속에 생긴 작은 덩어리로 이것이 혈관을 막으면 심근경색이나 뇌졸중 같은 치명적인 질환으로 이어질 수 있습니다. 따라서 생강은 단순히 혈액순환을 도와주는 정도가 아니라 직접적으로 생명을 위협하는 혈관 사고를 예방할 수 있는 식재료라고 할 수 있습니다. 또한 생강은 강한 항염 작용을 갖고 있어 혈관 벽에서 발생하는 만성 염증을 줄여줍니다. 이 염증이 계속되면 혈관이 딱딱하게 굳고 유연성이 떨어지며 결국 동맥경화로 이어지게 됩니다. 생강을 꾸준히 섭취하면 이러한 염증 반응을 억제하여 혈관의 탄력을 지키고 노화를 늦추는 데 도움을 줍니다. 생강은 혈압 조절에도 긍정적인 영향을 줍니다. 한 연구에서는 생강 추출물을 3개월 이상 섭취한 고혈압 환자들이 수축기 혈압을 평균 8에서 10 정도 낮추는 효과를 경험했습니다. 이는 생강이 체내 칼슘 채널을 억제하고 혈관을 이완시키는 작용을 하기 때문입니다. 또한 생강은 말초 혈관을 자극하여 손발이 차가운 사람들에게도 좋은 효과를 보여줍니다. 혈류가 증가하면서 손발 저림, 냉증, 무기력감 등의 증상이 완화되는 것입니다. 이처럼 생강은 혈액순환과 염증 조절, 혈전 예방이라는 세 가지 측면에서 모두 혈관 건강에 유익한 작용을 합니다. 그렇다면 생강은 어떻게 먹는 것이 가장 좋을까요? 생으로 얇게 썰어 먹는 방법도 있고 꿀에 재운 생강청 또는 따뜻한 물에 우려낸 생강차 형태도 많이 이용됩니다. 생강을 생으로 먹을 경우에는 하루 기준 10g 내외, 얇게 썰었을 때 한두 조각이면 충분합니다. 생강청은 한 스푼 정도를 따뜻한 물에 타서 마시는 것이 가장 일반적입니다. 끓인 생강차도 하루 한 잔에서 두 잔 정도가 적절합니다. 과도하게 섭취할 경우 위에 부담을 줄 수 있으니 공복보다는 식후에 섭취하는 것이 좋습니다. 또한 생강은 면역력 강화에도 도움을 줍니다. 바이러스나 세균에 대한 저항력을 높여주며 특히 계절 환절기나 감기 유행 시기에 생강차를 마시면 감염 예방에 도움이 됩니다. 건강은 갑자기 무너지는 것이 아니라 매일의 습관 속에서 서서히 무너지고 서서히 회복됩니다. 마늘 한 쪽, 익힌 토마토 한 접시, 따뜻한 생강차 한 잔. 이 작은 선택들이 모여 당신의 혈관을 지키고 미래의 건강을 바꿉니다. 약보다 강한 건 음식이고 치료보다 중요한 건 예방입니다. 오늘의 식탁이 내일의 병원을 줄일 수 있습니다. 영상 시청해주셔서 대단히 감사드리며 구독과 좋아요 꼭 부탁드립니다. 또한 주위의 소중한 사람들에게 이 영상을 널리 공유해 주시기 바라며 건강하시고 행복하세요.